이번 시간에는 치질에 좋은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고구마 등, 과일, 사과, 배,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키위 등, 통곡물, 현미, 귀리, 통밀, 빵 등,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등. 섬유질은 변을 부드럽게 하고 변비를 예방해 치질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수분이 많은 음식, 수분이 풍부한 과일, 수박, 오렌지, 오이, 멜론 등. 수프나 국, 특히 채소가 많이 들어간 국물 음식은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며 장의 원활한 운동을 촉진시킵니다. 삼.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된 음식, 요거트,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과 같은 발효식품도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 오메가삼가 풍부한 음식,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치질로 인한 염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호두, 아마씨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도 도움이 됩니다. 오. 고섬유질 간식, 견과류, 아몬드, 호두, 씨알유, 치아씨, 아마씨. 이번 시간에는 치질에 좋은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